디자이너들이 가장 크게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디자인이 전부인지 알거든요. 막상 해보니까 디자인은 진짜 한 십 정도밖에 차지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커뮤니케이션 디자인을 전공을 했었고요. 패션 쪽에서 제가 좀 되게 특이한 문화라고 생각을 했던 게 있었어요. 이천십사 년 정도에 제가 로서울을 이제 런칭을 하게 됐는데, 지금도 그런 트렌드는 당연히 있고 패션의 하나의 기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떤 과시의 문화, 가장 중심에 있는 산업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떤 디자인을 왜 해야 되고 이 디자인이 왜 이렇게 나와야 되는지 좀 본질에 좀 집중하는 디자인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 패션 쪽에서 내가 하고 있는 디자인을 좀 접목을 해보는 것도 패션의 한 축에서 좀 본질을 추구할 수 있는 캠페인을 만들어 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패션 쪽을 한번 런칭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 가방을 수지씨가 실제로 구매를 하셔가지고 이제 사은품이 있었거든요. 근데 사은품이 에코백이 있었는데 백은 또 매니저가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산지도 몰랐었어요. 예, 근데 공항에서 이제 그게 찍혔던 거죠. 그 뒤로 되게 많은 붐업이 일어났었고, 숄더백을 어떻게 하면은 사람들이 편하게 멜 수 있을까라는 생각으로 이제 기획이 됐었죠. 우선은 가죽을 좀 제외를 해보자라는 개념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름도 이제 주트라는 이제 마직의 뜻인데 거기서 조금 어감을 변경해서 주티백으로 바꾸게 된 거거든요. 편한 가방이 일 차 목표였었고, 단층 단면을 한번 활용을 해봐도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그 몸통의 어떤 단면을 좀 단순화시켜서 가방의 바닥면을 일단 첫 번째 만들었고요. 어쨌든 숄더백이 몸에 붙는 가방이니까 어떤 몸의 형상을 좀 그대로 구현을 해서 좀 편하게 붙을 수 있게 만들어 보자라는 생각이었고, 건축물의 방식 같은 개념이었었어요. 그래서 건축물이 평면을 만들고 그 뒤에 이제 입체가 되는 것처럼 바닥면을 만들고 바닥면을 그대로 쭉 올리는 형상으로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이제 공장 쪽 분들은 워낙 오랫동안 하셨던 분들이니까 이렇게 하면 절대 안 팔린다. 너 가죽 써야 되고 장식 써야 되고 그렇게 해야 값이 나가 보이고 사람들이 사는 거지, 이걸 굳이 만들어주고 싶지는 않다라고까지도 얘기를 했었어요. 그게 팔리고 안 팔리고의 개념보다는 제가 하고 싶었던 가방, 제가 하고 싶었던 그 패션 쪽에 어떤 메시지를 던지고 싶은 그 캠페인에는 굉장히 부합하는 가방이었기 때문에 꼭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개념으로 좀 밀어붙였던 게 있죠. Step by step을 하나씩 배워나가자라는 개념이었었어요. 그래서 모든 브랜드의 가장 중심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서 디자인하고 좋은 제품을 만들어내는 것에 초점을 맞췄었어요, 초반에는. 그래서 좋은 제품이 나오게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유통이라든가 물류라든가 마케팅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조금씩 수월해지는 경향들이 생기더라고요. 마케팅도 마케팅 효율이 더 잘 나오기도 하고, 물류 쪽에서도 뭐 좀 더 좋은 선호도가 나오기도 하고.
막상 해보니까 디자인은 진짜 한 십 정도밖에 차지하지 않는 것 같아요. 좋은 브랜드를 만드는 데 있어서, 좋은 제품을 만드는 데 있어서. 그리고 나머지 구십은 이제 디자인 외적인 부분인 것 같고, 그리고 전문가들, 저희 뭐 임직원들, 퇴사한 분들 통해서도 정말 많이 배웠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그렇게 몸소 체험하면서 다 배워왔던 것 같아요. 정말 놀랐던 거는 진짜 물류 쪽이 되게 힘들었었어요. 물류 쪽을 되게 쉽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처음에는. 막상 겪어보니까 아예 저희가 무지했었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죠. 결국에 마지막은 그 제품을 받아봤을 때 그 순간이거든요. 마무리에 대한 어떤 중요도에 대해서 늘 강박처럼 살아왔었거든요. 야, 시작이 반이야 라는 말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거기에 더해서 시작도 반이지만 끝도 반이다 라는 생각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언박싱 문화는 저는 되게 재밌는 문화라고 생각을 해요. 뭐 무언가 새로운 것들을 언박싱해서 계속해서 보여줘야 하고, 브랜드의 종착점 같은 것이기 때문에 그 종착점을 저는 하나의 마무리라고 생각을 하고 고객과의 약속에 대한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여전히 되게 어려운 분야이긴 하고 지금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기도 해요. 뭐 로서울 같은 경우도 물류를 직접 했었습니다. 택배도 잘 이렇게 보낼 수가 있었고, 다만 좀 다른 게 가구보다는 물량 자체가 엄청 많았죠. 생각보다 이제 물류가 자주 왔다 갔다 하는 일들이 발생하다 보니까 저희가 실시간으로 물류를 계속해서 업무를 진행해야 되는 것들, 뭐 이제 고객들 같은 경우도 뭔가 더 센스 있는 제품 이런 것들을 바라는 경우도 많았고, 저희도 그러다 보니까 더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도 많았고, 좀 디테일하게 섬세하게 봐야 되는 부분들이 많았었던 거죠. 내부에서 물류를, 물류에 할애하는 시간들이 너무나도 커지면서 뭐 브랜드라든가 유통이라든가 디자인이라든가 이런 것들까지도 영향을 끼치게 돼서 어, 실제로 이행해보니 많이 편했죠. 저희가 물류 때문에 많이 고생을 했거든요. 물량이 급격하게 많았을 때 고객들이 바로바로 받을 수 있었어야 했고, 빠르게 받을 수 있음과 동시에 저희도 물류로부터 조금은 자유로워져 가지고 온전하게 잘할 수 있는 분야에 대해 집중할 수 있어야 했고, 그런 문제들이 다 해결이 되긴 했었어요. 물류에 대한 기반이 되게 단단하게 갖춰져 있어야 그 위에서 이제 브랜드를 가지고 이제 막 놀 수가 있는 건데, 기반이 막 흔들리면 막 놀다가 결국엔 깨져가지고 넘어지고 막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브랜드라는 거는 결국에는 세상에 무언가를 내놓는 고유한 정체성이 있는 어떤 하나의 정체성을 기반으로 해서 재미있는 제품, 재미있는 서비스, 가치 있는 제품, 가치 있는 서비스들을 내서 사회에 어떤 이바지를 할 수 있는지. 요즘에는 사실 브랜드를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강해서 그런 것들을 좀 인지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큽니다. 예.
뭐 UX, UI 디자인을 할 때도 요 기능이 왜 필요한지부터 시작을 해서 이 기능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이 기능이 왜 이 위치에 있어야 되는지, 이 기능은 어떤 형태로 생겨야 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미니멀리즘에 대해서 탐구를 하게 됐었고, 미니멀리즘하고 산업 디자인의 어떤 바우하우스 실용주의하고 같은 맥락이더라고요. 이 미술에 느껴지는 원초적인 감정이 무엇이냐가 미니멀리즘이었던 거죠. 한의학도 그런 개념이었었던 거예요. 암이 생겼으면 암이 왜 생겼는지에 대한 생각을 하고, 아토피가 있으면 아토피가 왜 생겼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치료라고 해야 되나? 근본에 대해서 되게 생각을 많이 하더라고요. 동양 철학도 마찬가지의 또 그런 개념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제 성향이 되게 고착화가 됐어요. 모든 분야에 있어서. 자기 자신은 고유하게 무언가를 가지고 태어나진 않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태어나는데 결국에는 무언가 아니면 누군가를 통해서 계속해서 영향을 받아야 되는 건데, 그 영향을 받고 그로 인해서 어떤 아웃풋을 낼 때 내 고유한 정체성이 있냐 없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디자이너로서 제가 가지고 있는 강점이라고 하는 거는 저에 대한 탐구를 되게 많이 한다는 거예요. 그럼 제가 가지고 있는 장점은 뭐고, 저의 아이덴티티는 뭐고, 제가 어떤 뭐 인풋, 리소스를 얻어갈 때 이 리소스들이 또 저를 통해서 어떻게 아웃풋으로 나오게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고민을 많이 하게 되고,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제 정체성이 형성이 되는 것 같아요. 트렌디하고 새로운 것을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그냥 생활하는 것 자체에서 그런 식으로 좀 믹스가 되면서 융합이 되면서 나오는 것 같아요. 비정기적으로 시간을 내서 체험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식문화라든가 뭐 이런 것들도 전 세계를 막 찾아다니고 이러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어, 저희는 단순히 그냥 패션 제품을 파는 패션 브랜드로만 남고 싶어 하진 않거든요. 사회적으로, 문화적으로 더 좋은 것들을 향유할 수 있는, 너무 과시하는데 비교되는 문화라든가 이런 것들을 괴로워하는 사람 되게 스트레스를 받아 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그런 것들을 조금 완화시켜 줄 수 있는 어떤 뭐 활동가들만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제품으로도 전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기만의 정체성이 있다고 하면은 그걸 기반으로 해서 어떤 독특한 재미있는 제품이 나오게 될 것이고, 그 제품을 가지고 뭐 유통이라든가 물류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어렵기는 하지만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originality, 정체성이 있는 상태라고 하면은 그런 것들은 다 하나씩 오히려 해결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저 같은 사람한테 추천을 해주고 싶죠. 이런저런 브랜드를 하고 싶어 하는 분들이 많이 여쭤봐요. 진행을 할 거면 큰 각오를, 큰 마음을 먹고 진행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협업할 수 있는 회사들하고 같이 하면은 좀 아마 브랜드를 재밌게 할 수 있지 않겠냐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예.